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육십일 년생 아, 충청권에 거주하시는 육십일 년생 여성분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은 이미지가 되게 깔끔한 이미지를 갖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자기관리를 철저히 잘 하시는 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 뭐 자가주택이 있고요. 어, 본인이 생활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을 정도로 큰 어려움이 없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 뭐 취미생활로는 화초를 가꾸고 화초 가꾸는데 관심이 많고요. 그 다음에 또 음식을 전통 음식이 되었던 현대 음식이 되었던 음식 하는데 상당히 조예가 깊으십니다. 어, 지난번에 한번 본인이 음식을 맛있게 해서 요리를 해서 사진을 찍어서 본인이 요리를 한 음식이라고 해서 사진을 찍어서 저한테 한번 보내준 적이 있었는데요. 정말 요리 연구가처럼 아주 어, 맛나게 잘 하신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거의 뭐, 어, 거의 모양도 이쁘고 보기에도 되게 맛있어 보이는 그런 요리를 해서 사진을 찍어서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아, 이런 분과 교제를 하고 함께 한다면 정말 맛있는 음식도 같이 어선도선 먹으면서 이성 친구로 지내면 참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직 음식 솜씨가 뛰어나십니다. 그 다음에 자녀는 딸이 두 명이 있는데요. 모두 출가한 상태고요. 어, 혼자 생활하고 계십니다. 이분의 이상형은 어, 키가 칠십 정도 되시고, 그 다음에 어, 가급적이면 수도권에, 서울이나 수도권에 앞으로 정착할 계획을 갖고 계셔서 가급적이면 수도권, 서울이나 수도권 쪽에 거주하시는 분을 소개받기를 원하십니다. 어, 그리고 상대방한테 배려하고 감사한 마음을 본인도 갖고 계시지만은 그런 인성을 지니신 분을 원하시고요. 어, 그 다음에 자기 앞가림 할 정도는 되어야 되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십니다. 본인도, 이 여성분도 본인의 어, 앞가림 할 정도 되시고요. 경제적인 어, 여력이 되시고, 그 다음에 상대방도 너무 없는 분보다는 자가주택이 하나 정도 있고, 그 다음에 고정적인 연금이 되었던 수익이 발생되시는 그런 분을 원하십니다. 어, 너무 또 수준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분도 원하지 않으시고, 어, 그냥 비슷한 분을 원하십니다. 또 나이는, 어, 상대방의 나이는 뭐 위로 아래로 두세 살 정도로 그 정도 차이가 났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뭐 술은 한두 잔 정도 드시는 거는 괜찮지만은 어, 여성분들의 대부분은 담배 냄새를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담배는 하지 않고 술은 한두 잔 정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하셨고요. 아, 이분의 신체 조건은 아, 뭐 여성분들이 대부분 아담 날씬하신 분인데요. 이분도 마찬가지고요. 아담 날씬하신 분입니다. 아, 뭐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여자분이든 남자분이든 어, 지역을 제한하시고 나이를 제한하시고 어, 그렇게 어, 제한을 두는 분이 계시는데요. 그거 뭐 본인이 취향이고 본인의 성향이니까 그걸 나쁘다라고는 할 수 없지만은, 제가 채널을 운영하는 입장에서 아, 여성분이든 남성분이든 이성 친구를 사귀는 데 있어서 매칭 확률을 높인 데 있어서는 나이 제한을 두지 말고 거리 제한을 두지 말고 정말 좋으신 인성과 인품을 지니신 분이라면 거리에 관계없이 나이에 관계없이 열 살 연하든 연상이든 그런 걸 제한을 두지 말고 어, 일단 교제를 해보고 서로 마음에 들면 교제를 계속 이어가고 서로 또 더 좋으면 더 발전적인 방향으로 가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나이를 몇 살까지 해달라, 지역을 어느 지역으로 해달라, 이러한 제한을 두면 사실 선택의 폭이 좁아지고요. 아무래도 매칭 확률이 아, 조금 낮아진다라고 할 수 있죠. 사실 모든 조건을 다 풀어도 인연으로 이어지기가 쉽지 않은데 제한을 두고 한다라면 정말 쉽지 않습니다.
뭐 인연이라는 것이 쉽게 될 수도 있지만은 또 쉽지 않는 것이 인연이거든요. 하여튼 오늘 소개시켜 드린 어, 충청권의 육십일 년생 소띠, 이미지가 깔끔하시고요. 자기관리가 잘 되시는 여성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어, 본인 스스로 기본적인 어, 수익이 있고, 그 다음에 자기 나름대로 이미지 관리가 좀 되시는 남성분, 그 다음에 담배를 하지 않고 술은 조금 하시는 분, 그 다음에 서울이나 수도권에 거주하시는 분 또는 거주를 예정하신 분 계시면 가파통보에 놓고 가시기 바랍니다. 사실 여성분이나 남성분이나 이성 친구를 찾는 이유는 뭐 다양한 이유가 있을 수 있겠지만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외로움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 외로움 때문에, 그 외로움이라는 쓰나미 때문에 정신건강을 해칠 수도 있고요. 삶이 무기력해질 수도 있고요. 아, 그래서 외로움을 벗어나기 위해서 또 이성 친구를 찾고, 물론 이성 친구가 아, 찾는다고 쉽게 되지는 않지만은 그렇다고 가만히 있을 일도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방 안에 가만히 있는다고 주변 지인분들이 이성 친구를 소개시켜주는 것도 아니고 본인 나름대로, 나름대로 도전하고 노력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노력을 하는 사람에게는 당할 수가 없습니다. 어, 열심히 공부를 하면 그만큼 대가가 주어지고요, 보상이 주어지듯이 이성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도전하고 노력한다면 아, 노력하지 않는 사람에 비해서 그만큼 매칭 확률이 높아지고, 인연이라는 것은 또 쉽게 그렇게 안 될 것 같으면서도 또 될 수도 있는 것이 인연이거든요. 제가 일 년 반 동안 소개하는 일을 이렇게 하면서 정말 서너 명 소개를 해드렸는데도 아, 일 년 반 동안, 일 년이 반이 넘도록 교제를 하시고 감사하다라고 그렇게 얘기하신 분도 계시고요. 또 어떤 분은 아, 여성분 소개시켜드리면 여성분에 대해서 비난하고 증오하고 미워하고 여성분을 험담하시는 그런 인성을 가지신 분도 계시는데요. 상대방이 본인이 소중한 하나의 인격체이듯이 상대방도 상당히 중요한 인격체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본인 생각하고 방향이 맞지 않다라고 미워하거나 어, 증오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육십일 년생 충청도에 거주하시는 육십일 년생 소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가파통보에 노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분을 사진도 받아보고 했는데 정말 아, 제가 느끼기에는 깔끔하시고 상당히 미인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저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얘기입니다. 또 남성분들 취향에 따라서는 그렇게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고 상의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제 주관적인 얘기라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